안녕하십니까, 평라이프 제너럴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한번 구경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현대자동차 대리점 가서 네, 한번 영상을 구경 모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이동 경험을 변화시킬 새로운 모빌리티.
스타리아 라운지.
흰색, 오, 씨, 이쁘다. 오, 이쁘다. 아, 여기가, 여기가 색깔이 틀리네. 음, 엘이디 두껍고, 차체는, 음, 라이트는 뭐 똑같은 것 같고, 휠 디자인은, 아, 전반적으로 낮다. 음. 몇 인치요? 알 십팔. 음. 오, 되게 낮네. 저 되게 낮네. 음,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자 보자. 음.
스타리아. 오, 블랙이, 와, 블랙 훨씬 이쁘네. 엘이디, parametric 엘이디. 오, 스타리아. 오, 베젤이. 오, 크롬 도금이네. 오이구. 스타리아 라운지. 외국 밴 같다. 오, 오, 씨. 사진 찍어보자. 금호 타이어. 오, 이렇게. 엄청 크다. 오, 오. 아, 열리고 닫히고 센서가 있네. 와, 이오오 십팔. 라운지는 틀리네. 와, 진짜 이쁘다. 라운지, 아, 밖에 있는 거랑 구인승하고 또 틀리네. 라운지 모델이. 이거 엘이디는 똑같은데 다크 크롬 몰딩, 다크 크롬 처리가 돼 있네요. 센서가 있고, 오, 예, 오, 이런 게 중간에 돼요. 전방 센서, 엘이디 헤드라이트, 깜빡이 등도 들어가 있고요. 라제트 엄청 크네. 와, 씨. 와, 엄청 크다. 오, 크롬. 리퍼가 이쪽에도 돼 있네. 라운드는. 오, 이렇게 돼 있고. 이야, 안에 수납함이 엄청, 어, 이쪽에도, 여기도 이렇게 있고, 와, 오, 발판 있고, 아, 이거는 전동으로 되어 있는데, 음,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 문적 활용도가 되게 좋아졌네. 와, 수납은, 와, 장난 아니다. 만약에 닫으면 낮아지는 게, 오, 되게 편안한데? 팔걸이가? 이야, 네.
공기 유해 덕트가 이렇게 있고, 오! 오, 완전 좋아. 여기 잡는 게 있고, 여기 에어 덕트 있고, 있고. 아, 생각보다 여긴 좀 작네. 콘솔 박스는. 이야, 어, 불이 들어오네. 스타리아. 어, 팔걸이가, 어, 팔걸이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어, 되게 편하다. 딱 탔을 때 느낌이, 착좌감이 되게 높고, 그리고 콘솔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누르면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어? 아까 불이 들어왔는데? 열고 닫을 때만 불 들어오나 보네요. 오, 분리도 돼. 커버도 분리도 돼. 오, 음, 이런 것도 되고. 수납은, 와, 이쪽으로 다 넣어도 되겠구나. 콘솔 박스에서 이쪽 가운데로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오, 여기 책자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넣어도, 오, 앞쪽에도 상당하고. 아, 여기가 음, 컵홀더. 아하, 싱글 컵홀더네. P, R, D, N. 여기다가 무선 충전 패드. 어, 충전 패드 이렇게 넣는 거구나. 다 터치네요. 오, 올 터치네. 화면이 십이 점, 와, 십이 점 오 인치인가? 뭐 그런 게 있는데. 와, 멋있다. 어, 안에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는 것 같아. 블루링크 이제 하, 다 오 년이네. 차 뭐 이런 것도, 오, 도어 여는 거랑, 음, 문 여는 거 에스오에스, 블루링크, 어, 여기 빌트인 캠, 진수, 요금 징수, 스피커, 불이 나오나 봐요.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네. 되게 큰데.
되게 큰데 되게 낮네. 이 라인이 요만큼 가슴뼈 있는 데까지 밖에 안 오네. 옛날 스타렉스는 엄청 컸는데. 어, 여기 터치. 와, 오, 문 열리는 것도 상당히, 어, 이게, 하, 시트가 이렇게, 야, 이거 시트, 어, 버튼식으로 또 열선하고 통풍 시트가 이렇게 있네요. 앞에도 보면은 이백이십 볼트랑 유에스비 단자 양쪽으로 되어 있고, 밑에 서랍이 되어 있고. 이게 라운지 기본인 것 같은데? 닫아보죠. 오, 오, 창문은 요렇게. 그리고, 아, 카니발을 밑에서 위로 올렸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리네요. 선바이저가. 오. 어, 그리고 공조기 컨트롤러가 이렇게 후석에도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뭐 간단한 요런 컵홀더, 의자를 돌렸을 때의 느낌은, 와, 이렇게 하면 놀러 갈 때 진짜 좋겠다. 어, 서로 마주보고 발도 이렇게 뻗을 수 있고, 오, 이렇게 ambient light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야, 컵홀더 뒤에도 있고 유에스비 이렇게 있고, 뒤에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clears throat> 아하, 요 느낌이네. 요 느낌. 오, 요거를 잡고 당기고 뭐 돌릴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음. 당기는 거는, 으흠. 음. 당기는 건 잘 모르겠다. 아, 오, 아이소픽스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오, 전반적인 느낌이 상당히 고급지네. 오, 다 전면 다 스웨이드 처리돼 있어. 공기 통, 공기 나오는 그 에어 벤트도 천정에 달려 있고, 세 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 등은 뭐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는데, 아, 요게 그, 그거 얘기하는 거보다. 뒷좌석을 앞으로 당겼을 때 아니지, 뒷좌석을 삼 열을 앞으로 당겨야 어, 트렁크 공간이 많으니까 요렇게 레버를 요걸 당기면, 예, 요 발판 의자가 이렇게 생기겠지? 맞아. 그때 한번 의자를 한번 조정하는, 오, 그래도 시트나 뭐 이런 거는 개방감이, 와, 뒷유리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네요. 무슨 버스 같아. 유에스비 충전기. 오, 여기도 있고 요 앞에도 있어. 야, 얘는 또 위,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방식이네. 오, 얘는 또 요렇게 열고, 뒷유리. 뒷유리 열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다. 음. 어, 착장도 괜찮은데? 음. 오호. 와, 이쁘다. 오, 상당히 이쁜데? 와, 양쪽 다 동일. 아, 뒤 버튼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버튼을 눌러도 되고 레버를 당겨도 되고. 스타리아. 잠깐만. 반응 속도 빠르다. 문짝은 이렇게 큰데 반응 속도가 빠르네. 빨. 자, 오, 문짝 진짜 크네. 음, 이렇게 주물을 넣어줬네. 오, 레버 도어 조정하는 거. 음, 여기 뭐 이렇게 한번. 아, 저쪽은 불이 들어오는 건 문 열렸을 때만 불이 들어오나 보네요. 어허. 와, 오토, 열선, 핸들 열선, 파킹 브레이크 여기 있네. 전자식으로 바뀌었네. 다이어리. 아, 요거는 이제, 아, 요런 게 또 있네. 깜빡이 등, 스타트 버튼. 요게 이제 안전벨트 안면 좌석이 이제 불이 들어오나 봐요. 음, 이렇게 공조 버튼. 오, 음, 여기 이제 계기판이 딱 되는 거고, 아, 이 컵홀더. 예. 아까 그 싱글 컵홀더가 있는 것처럼 여기 이제 운전석 컵홀더, 그 다음에 여기 말로만 듣던 콘솔, 예, 유에스비, 블랙 카메라 전용인지 충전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여기 콘솔, 스타리아만 라운지만 있는 콘솔. 와, 수납 공간이 진짜 많네요. 여기도 상당히 많고, 문짝에도 보면 컵홀더를 컵 같은 거 넣을 수 있겠구나, 저쪽에. 음, 어, 페달은 음, 일반 페달 네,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어만, 문을 열어야만 스타리아, 네, 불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핸들. 핸들은 뭐, 뭐 비슷합니다. 예. 모드 있고, 통화 버튼 있고, 종료 버튼 있고, 볼륨 조절, 이거 뭐, 어, 메뉴 버튼, 차선 이탈, 차선, 어, 이탈 방지 버튼, 후방, 이거는 킬로미터 계기판 조절, paddle shift도 있네. Paddle shift도 있어. 오, 라이트도 보면은 조각조각 상당히, 와, 이쁘다. 어우, 잠깐만요. 이렇게. 어허. 불 들어오고. 음. 어우, 스포츠카도 아닌데 paddle shift가 들어갔네. 승합차인데도. 아, 근데 이제 telescope stick은 요렇게 수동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시야거리는 좋다. 오, 상당히 좋네. 아, 앉은 거리 느낌도 괜찮고. 아, 앞에 상당히 길다. 오, 우퍼들, 스피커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음. 자, 이제 트렁크도 한번 봐야죠. 어. 얘도 터치식이네. 이쁘다. 뒷모습이 이쁘네, 뒷모습이. 뒷모습이. 자, 한번?
와, 이게 당기면 음, 이걸로 당겨서 의자를 올리고, 아, 트렁크 공간이 한번 닫아보도록 할게요. 오, 트렁크 크기도, 트렁크 크기가 지하 주차장에서 열기가 힘들겠다. 와, 상당히 높은데? 근데 짐 이렇게 앉기에는, 짐 앉기에는 무릎? 무릎 공간밖에 안 나와. 오케이. 오, 앉아서 있긴 되게 편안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캠핑 낚시하기에는 딱 좋네요. 네. 한번 닫아볼게요. 통유리네, 통유리. 와. 자, 오늘은 이렇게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모델 음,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사양 가격 좀 볼까? 이게 지금 있는 게 요거네. 판매 가격이 사천백, 사천만 원이 훨씬. 인스퍼레이션 구 인승. 아, 이게 이제 주력 모델이 되겠구나. 일단 감사합니다. 오늘 스타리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